진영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싱투게더에서 K조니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페토로 인사드리는 건 또 처음이라서 오늘 무척 설레고 떨리는 마음을 갖고 왔습니다.
네, 우리 팬분들이 다 이렇게 진영님 주변에 모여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팬미팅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무대에 올라와 계신 팬분들이요, 정말 높은 경쟁률을 뚫고 참석해주신 분들이세요. 저희가 특별히 제페토를 통해서 오디션을 진행을 했는데, 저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바로 싱투게더에 합류해도 될 만큼 끼도 흥도 넘치는 분들이셨습니다. 혹시 진영님도 보셨나요?
네, 저도 오디션 영상들을 봤었는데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나중에 기회만 된다면 다시 한번 떼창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떼창이요?
네.
여러분, 떼창 어떠세요? 좋으세요? 네, 이렇게 점프 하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영화 사상 최초 제페토 팬미팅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축하의 댄스타임 가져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댄스타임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오디션을 뚫고 올라온 분들이다 보니까, 와! 진영님 어떠세요?
<laughs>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다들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요. 정말 깜찍하고 이렇게 귀여운 이런 안무를 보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제페토 팬미팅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제페토 저희가 오늘 아주 다양한 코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첫 번째 코너 저희 시작을 하겠습니다. 진영 씨와 오늘 저희가 제페토 맵 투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싱투게더 제페토 맵에 들어오셨으면 다 느끼셨겠지만 정말 영화 속 공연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잖아요. 진영 씨도 이 제페토 맵 보니까 어떠세요?
저도 이렇게 직접 들어온 건 또 오늘이 처음인데 실제 LED 화면처럼 저희 영화의 예고편이 나오고 또 제가 더빙하면서 봤던 싱투게더의 무대가 그대로 담겨있는 것 같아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영화를 안 본 분들이 있으시다면 영화를 보고 찾아오시면 훨씬 더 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이렇게 무대 위에 함께 있으니까 더 싱투게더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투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야 할 곳은 백스테이지인데요. 진영 씨, 오늘 일일 가이드로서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저만 따라오시죠. 네, 저희의 첫 번째 투어 장소는 바로 이곳 백스테이지죠. 네, 무대의 백스테이지답게 의상과 메이크업을 모두 준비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실제 대기실 같은 디테일과 함께 저희 싱투게더만의 아이템들을 바로 착용해볼 수 있습니다.
와, 여기가 대기실이네요. 정말 실제 이 대기실과 똑같은 환경인데 저희 여러분 다 들어오셨나요? 보세요. 거울부터 이런 무대 장식 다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저희 아이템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저 옷걸이 저거 누르면 저희 직접 아이템도 착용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오, 신기하네.
눌러볼까요, 여러분? 와, 지금 확성기부터 후드티, 머리띠, 가방까지 여러분 착용 다 해보시기 바랄게요.
오, 올라가죠.
멋지십니다. 네. 저희도 이렇게 싱크 이렇게 머리띠도 이렇게 착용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이렇게 단체로 입으니까 진짜 크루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드네요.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대기실 투어도 해봤고 진영 씨, 다음으로 저희가 이동할 장소는 어디죠?
네, 이번에도 가이드인 저를 따라오십시오. 네, 크루 여러분, 그 다음으로 투어할 장소는 바로 저희 맵이 메인인 스테이지입니다. 메인 스테이지입니다. 이렇게 서보니까 정말 오디션장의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노래를 제가 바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저 앞에 심사위원석에 제 NPC가 앉아있어서 기분이 좀 더 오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기 앉아 계신 분이 진영 씨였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또 심사위원석에 계시니까 바로 오디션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싱투게더 맵은요, 디테일이 정말 하나하나 살아있는데요. 무대 효과까지 다 살려 있어서 저희가 즐길 수 있습니다. 진영 씨, 이 무대 효과도 같이 보여주시죠.
네, 저도 이 스테이지에 입장했을 때 가장 궁금했던 게 바로 이 무대 효과였거든요. 무대를 더 빛나게 해주는 조명은 물론, 그리고 꽃가루 효과까지 무려 5가지 효과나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하나씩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막 네, 조명과 꽃가루가 막
와, 이 조명. 네, 꽃가루도 멋있고요. 조명도 정말 화려하네요.
네.
여러분의 점프하다. 네, 리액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효과들이 화려해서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다 같이 모인 만큼 이 자리에서 진영 씨와 함께
All right, folks, to show the world what you're made of.
제가 싱투게더에서 무대를 연출하는 버스커쇼에 빙의해서 다양한 효과 넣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의 댄스 타임 또 한번 즐겨볼까요?
가시죠. 오, 불꽃놀이.
<laughs>
<laughs>
네, 이번에도 역시 여러분의 댄스 타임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네. 오, 춤을 엄청 잘 추시네요.
진영 씨가 보기에도.
네. 네, 어우.
<laughs> 자, 이렇게 제페토 맵 투어 여러분의 댄스 타임과 함께 했는데요. 그럼 저희 여러분의 댄스 타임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싱투게더와 또 진영 씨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꼭 필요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싱투게더 토크타임. 지금부터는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팬분들께서는 관중석에 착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있는 쪽 이 관중석으로 오셔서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여주세요. 여러분이 다 모이면 진영 씨와 또 싱투게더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오, 다 앉으셨네요.
<laughs> 네, 다 앉으셨나요? 자, 착석 다 하셨다면 저희 싱투게더 토크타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공식 SNS를 통해서 K조니 진영 씨에게 팬미팅 현장에서 묻고 싶은 질문들을 여쭤봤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중에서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선정해서 바로 진영 씨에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진영 씨.
네.
이솔리 러브님께서 더빙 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더빙은 연기랑 다르다던데 본인 더빙은 좀 다른 차이가 있었나요?
아무래도 일반 연기는 좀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더빙 연기 같은 경우는 좀 더 오버해서 그 감정을 크게 해야 되는 게 좀 그게 관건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색했었는데 그래도 하다 보니까 적응이 돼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확실히 다르다. 잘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도 드려볼게요. IDRLLL8님께서 조니 캐릭터에 대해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영화 속 조니의 내적인 부분이나 외적인 부분 중에서 나와 닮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뭐였는지 궁금해요 하셨습니다.
외적인 부분은 <laughs> 닮은 게 사실 없는 것 같고요.
닮으면 안 되죠.
<laughs> 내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그 조니라는 친구가 그래도 초반에는 겁이 좀 있지만 결국은 그걸 열심히 해내서 뭔가 이뤄내는 그런 좀 멋진 친구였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도 뭔가에 하나에 꽂히면 그걸 열심히 이뤄내려고 좀 노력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점이 좀 좋지 않나 싶습니다.
네. 내적인 부분을 닮았다. 우리 팬분님께 좀 대답이 됐을지 궁금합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KI0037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이번 질문은 음악과 관련된 질문인데요.
평소에 좋아하던 콜드플레이의 노래를 한국어로 직접 부르게 됐을 때 기분은 어땠나요? 아, 이 음악, 영화 속 음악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일단 원래도 좋아했던 노래인데, 그 노래를 또 이제 한국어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불렀는데, 노래 느낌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네.
근데 너무 좋았는데 조금 저한테 높았어요.
아,
콜드플레이님의 원래 좀 이렇게 높아가지고 키 자체가.
네.
근데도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그래도 이렇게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어요. 네.
높았다고 하시는데 사실 되게 시원하게 고음을 들려주셨거든요. 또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네요. 자, 네 번째 질문도 바로 드려볼까요? 진영 포지티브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조니 캐릭터에 대한 질문인데요. K-조니 뮤직비디오 촬영하실 때, 네, 진짜 TMI로 부탁드리겠습니다.
TMI. TMI요.
네.
사실 긴장 안 해 보였지만 땀이 많이 났었습니다.
네. 땀이 많이 났었다.
<laughs> 네.
<laughs>
왜냐면 오랜만에 그런 무대를 섰기 때문에 이게 되게 긴장이 많이 되고 어렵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맞습니다.
그런 가죽 자켓 입고 진짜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 좀 평소에 입으신 스타일이셨어요?
아마 평소에 막 그런 스타일 많이 입진 않아서 사실 그게 조니를 똑같이 따라서 입은 거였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입고 나니까 이게 진짜 무대에 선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더 긴장되고 좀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TMI까지 들어봤고요. 자, 다음 질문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브레이크 타임 무기님께서 더빙 연기에 대한 질문 해주셨는데요. 이번 작품 더빙 촬영을 하면서 신경을 쓴 부분이 있다면 하셨는데요.
아무래도 그 감정을 좀 크게 잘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감정적으로 좀 열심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작게 보여서는 안 되고 최대한 더빙을 하는 느낌이 좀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연기하던 거랑 좀 많이 다르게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여러분 박수 여기서 한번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박수, 박수. <laughs> 진짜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시나 저는 한번 해봤는데 정말 탐이 너무 훌륭합니다.
<laughs> 네.
확실히 이렇게 팬미팅을 진행하면 계속 이렇게 뛰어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정말 참여가 딱 앉아 계실 걸 저희가 부탁드리니까 다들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그러게요.
굉장히 진영님의 팬미팅 팬분들 참여도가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시간이 조금 더 있으니까 한 가지 정도만 질문 더 드려볼게요.
네. 네.
진영님이 생각하는 조니의 매력 포인트는 하고 새싹님이 물어보셨는데요. 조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뭔 것 같으세요?
사실 이렇게 딱 외적으로만 보면은 아무래도 좀 약간 세 보이고 강인해 보이는데 그 안에 뭔가 귀여움도 있고 좀 그 수줍어하는 부끄러운 그런 모습들이 되게 반전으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진영님과 함께하는 싱투게더 Q&A 타임까지 모두 가져봤는데요. 이렇게 또 성실하게 대답해주신 진영님께 감사드리면서 이제 마지막 코너 셀피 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진영님과 함께 우리 팬분들이 다 같이 셀카 찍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이제 셀카 찍는 타임이니까 진영님 주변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직접 팬분들과 촬영할 수 있도록 셀피 모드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쪽으로 한번 모여주세요.
전부 다 모이셨어요.
오, 진짜 같이 찍는 느낌이 들어요.
네. 자, 여러분 셀카 타임 다 같이 찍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실제가 아닌 제페토 팬미팅이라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색다른 기분이 드네요.
네. 너무 색달라요. 예.
<laughs> 네, 진영이가 하는 셀카 타임
찍었어요, 지금.
찍었어요.
네.
네, 다른 분께서도 이렇게 차례차례 셀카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분씩 한 분씩 차례를 지켜서 다 찍어주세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진영님?
아이고, 아이고, 폰 떨어져 버렸어요.
<laughs> 네, 다시 올라오셔서
다들 얼굴 보이게 해주세요.
네, 다들 얼굴 보이게 단체샷 한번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페토 월드에서 진행된 팬미팅, 이렇게 셀카 타임까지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신선하고 재밌었거든요.
아, 네.
진영님은 좀 어떠셨어요?
아, 이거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아, 보면서 너무, 예, 좀 웃기기도 하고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근데 벌써 끝날 시간이라니 좀 아쉽네요. 오늘 이렇게 직접 제페토로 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사실 처음 해보는 경험이라서 좀 어색한 점도 있었는데, 지금 이거 해봤을 때는 진짜 실제 팬미팅을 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또 제페토로 한번 찾아뵙고 싶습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요, 저희가 오늘 일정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영 씨와 제가 바로 조금 이따 7시 30분부터 싱투게더 트위터 블루룸 라이브로 다시 찾아올 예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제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시면은 잠시 뒤인 오후 7시 30분 트위터로 확인하시죠. 오늘 싱투게더 제페토 버추얼 팬미팅 와주셔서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조금 이따 만나요.
네, 진영님 마지막 인사 감사합니다. 오늘 싱투게더 제페토 버추얼 팬미팅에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면서 완벽한 entertaining movie로 호평을 이어가고 있는 영화 싱투게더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문규리였고요. 잠시 후 싱투게더 트위터 블루룸 라이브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